로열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두 명 이상 스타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로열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최소 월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은 현금 오천만 원과 해외여행 십 박 십일 일 직계가족 여행권 네 매, 그리고 월 후원 활동비 이백만 원 사용 권한 부여, 그리고 중대형 승용차 대여비를 제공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광의 승급식에 함께하는 뉴 로열마스터님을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어쩌다가 그렇게까지 됐어?
많이 힘든가 보네.
너 괜찮아? 정신 차려!
나를 흔드는 모진 말들 속에서도 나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나는 나의 선택을 믿었고 믿음은 확신이 되어 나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 내 곁을 지켜준 당신 덕분에 두렵지 않았습니다. 끝없는 오르막은 없기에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확신으로 달려든 길이지만 때로는 힘에 부치고 아주 가끔은 외로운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믿음으로 손잡아준 당신들 덕분입니다. 나의 성장은 나만의 것이 아니기에 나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걸어준 우리 모두의 성공을 위해 나는 다시 결심합니다. 이제는 내가 당신의 힘이 되겠다고. 나를 지켜준 당신, 이제 내가 당신을 지키는 든든한 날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호명할 때 큰 환호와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뉴 로열마스터 김문겸 and 탈리아.
네, 멋진 모습으로 나오고 계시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수고와 노력들을 보상받는 감격적인 시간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다 함께 축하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당당한 걸음으로 두 분의 손을 꼭 잡고 무대 위로 등단을 하셨습니다. 상패 수혜는 김대현 대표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회원번호 오팔삼이일삼일, 회원 성명 김문겸 and 탈리아. 귀하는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고객에 대한 깊은 애정과 배려를 통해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하고 신뢰받는 인격과 탁월한 교육 능력으로 회사의 모든 사업자들의 바람인 균형 잡힌 삶의 목표를 달성하시어 애터미 가족 모두가 자랑스럽게 여기고 본인에게는 무한한 영광이 되는 명예로운 로얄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상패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꿈에 그리던 승급 프로모션 현금 오천만 원도 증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번쩍 들고 환하게 웃어주시는데요. 정면 보시고요. 사진 촬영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를 품고 싶은 뉴 로얄 마스터 김문겸
Талия Имнида.
로얄 마스터로서 이 자리에 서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고 기쁩니다. 제 아내가 러시아로 먼저 소감을 얘기하겠습니다.
Атомианцы, я хочу сказать вам просто и коротко. Никогда не сдавайтесь. Идите вперед к своей мечте, к своей большой мечте, и у вас все получится. Если в сердце есть любовь и надежда, то вы обязательно преодолеете все и придете к успеху. Если будете всегда на позитиве, то к вам всегда будут приходить люди, которым вы сможете изменить жизнь. И большая благодарность всем и каждому за вашу работу. Верьте, с Атоми возможно все. Только вперед, к успеху, к мечте. Атоми – это качество и успех. Измени жизнь к лучшему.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저는 애터미를 하기 전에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의류와 신발, 화장품을 수출하는 무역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분쟁으로 사업이 타격을 받았고 아내의 제안으로 애터미에 대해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밤새 영상을 보며 회사의 비전과 가치에 빠져들었고 엄청난 유통사업이 되겠다는 확신으로 애터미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생각보다 너무나도 높았습니다. 지인들에게 비전 있는 사업이라고 소개하지만 하나같이 그렇게 먹고 살기 힘드냐, 어쩌다 이렇게 됐냐 라면서 혀를 찼습니다. 계속 부정적인 말을 들으니 일에 대한 의욕도 열정도 사라졌습니다. 일 년이 지나도록 저에게 들어오는 수입은 겨우 십삼만 원 정도였습니다. 어둡고 컴컴한 동굴 속에 나 혼자 덩그러니 남아있는 느낌, 희망의 빛이 보이지 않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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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아내가 포기하지 말라고 힘을 주었고 빠짐없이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석하면서 마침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그 깨달음의 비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장격지, 남에게 맡기지 말고 스스로 장수가 되어 이끌어 나가자. 휴수동행, 파트너들과 제심합력하여 손잡고 함께 나아가야 성공한다. 섬김 리더십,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분노하는 대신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기는 것. 애터미 사업의 성공 비밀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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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내와 캐리어를 두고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커다란 여행용 캐리어 안에는 애터미 제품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짐을 잔뜩 가지고 이 나라 저 나라를 옮겨다니는 게 이상했는지 공안에 검사를 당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수많은 해외 파트너들이 저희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글로벌 애터미 회원님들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애터미는 가입비와 진입비가 없기 때문에 평범한 사람도 리더가 될 수 있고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전 세계 어디로든 거침없이 나갈 수 있는 사업입니다. 저는 글로벌 유통의 허브 애터미를 만나 백 년 이상 가는 세계적 기업의 주인이 되었고 드디어 로얄 마스터가 되어 전 세계를 품에 안았습니다. 글로벌 애터미 회원 여러분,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이제 나는 이루어내야 한다. 나는 꼭 성공할 수 있다는 강한 믿음과 성공에 대한 열정으로 도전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도전을 정말 정말 정말로 이 뜨거운 가슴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늘 겸손한 마음으로 파트너의 성공을 위해 함께 걷는 글로벌 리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